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이렇게 24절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이름으로 구하지 않습니다. 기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기도 종교마다 다 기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집중을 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아침 일찍 기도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에게 진짜 응답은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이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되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십시오. 이거 해결해 주십시오. 이거 진행되게 해 주십시오. 이거 주십시오. 그 기도가 아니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는 그 불신자들이 구하는 거고 세상 종교인들이 구하는 거야. 그거 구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구한 것, 응답받는 방법 여기에 다 있습니다. 다른 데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구하라. 정말 그때 응답받습니다. 무엇을 구해야 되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의 사람들 기도 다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 이 시간에 가장 기도 많이 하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지금 시작과 방향과 누림과 목표가 정말 우리의 기도 응답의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정말 뭘 누려, 우리가 뭘 가지고 시작해야 되냐? 오직 그리스도. 그거 가지고 기도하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져가야 되느냐? 오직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우리가 뭘 누려야 됩니까? 오직 성령의 충만함. 그러면 나의 목표, 나의 방향은 뭡니까? 오직 세계복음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런 바른 시작, 바른 방향, 바른 누림, 바른 목표가 되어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앞에 여러분에게 반드시 붙을 거예요. 바요나 시모나라고 불었던 것처럼, 그죠? 바요나 게바, 게바가 베드로라는 별명이거든요. 라고 불렀던 것처럼, 바요나 베드로야 라고 불렀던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하게 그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그죠? 베드로뿐만 아니라, 베드로만 그 응답을 받았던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동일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은 바요나 요나를 불렀던, 바요나 시모나라고 불렀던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붙잡고 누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지금 사람들은 틀리게 알고 틀리게 진행하고 틀리게 시작하고 틀리게 누리고 있고 틀리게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너희는 그 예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다 다르게 알고 있고 다 틀리게 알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 예수님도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여러분이 바른 신앙의 그 고백 있을 때에, 오늘 바른 신앙의 고백이 정말 우리에게 나올 때에 하나님은 많은 부분들의 응답을 열어가실 줄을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만 이런 고백한 것이 아니었어요. 요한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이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누가에게도 물어봤습니다. 누가에게 어떻게 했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성전이나 집에 있든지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도 신앙 고백을 똑같이 한 겁니다. 그분이 우리 앞에 있는 그 예수님이 구약의 그리스도요, 구약의 메시아요, 신약의 그리스도, 당신이 바로 그리스도 되십니다. 이 고백을 동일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고백을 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바로 이 땅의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 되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고백을 여러분도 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하시고 진행해 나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죠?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에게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어요. 교회가 언제 그 반석이 되느냐? 성도가 언제 반석이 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이 고백할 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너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할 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니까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고백할 때에 흑암과 저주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그랬습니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아니, 우리가 죽고 나서 가서 이런 부분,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알면 늦은 것이죠. 여러분이 이 땅을 밟고 있는 때에도 하나님은 이러한 축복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주신다니까요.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그 고백을 오늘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속에 하나님은 하늘 문을 여시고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고, 그죠? 반석이 되게 하시고, 또한 뭐였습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참 제사장이요, 참 왕이요, 참 선지자 되시는 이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 안에 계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만 그렇게 한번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보는 것, 듣는 것, 느끼는 것. 어저께 제가 참 들으면서 그래, 치유가 뭘까 이런 생각하다가, 그래, 치유는 모든 나의 모든 사건, 모든 문제가 나와 상관없이 딱 돼버린 상태가, 아, 치유구나. 저 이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 치유는 다른 것도 아니고요, 그냥 남아있어도 됩니다. 그러나 치유는 뭐냐? 내가 옛날에는 문제가 오면 진짜 그게 문제였거든요. 어려움은 진짜 그게 다 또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딱 치유받는 순간 그것이요, 문제가 아니야. 환경이 너무 어려웠어. 똑같은 환경인데 그 환경 넘어서 이렇게 봐지는 그것이요, 아, 환경 그냥 어려운 환경이 아니야. 그것이 여러분 봐지는 그 시간이 치유되는 시간입니다. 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정말 믿어지는 그 시간이 치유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생각하는 것, 보는 것, 듣는 것, 느끼는 것, 이것을요, 그걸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는 것입니다.
보는 것, 듣는 것, 생각하는 것, 느끼는 것, 그걸 가지고 여러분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느낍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봐집니다. 하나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요? 내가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될까요? 내가 어떻게 내가 서야 될까요? 하나님 분명히 거기에 대한 답을 반드시 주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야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니까요. 그렇게 해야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가신 그 인도 따라 갈 수 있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생각해버리는 거 그냥 돼버리고, 왜 나중에는 하나님 왜 안 하셨습니까? 왜 내 반대로 하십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이번 한 주간에는 정말 생각하는 거, 보는 거, 듣는 거, 느끼는 거, 그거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치유해 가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 부분들을 회복해 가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이 오늘 주신 말씀 있잖아요. 말씀을 한 문장으로 딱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나름의 저과랑 저랑 똑같이 말고 나만의 그 말씀을 한 문장으로, 하나님 나 이렇습니다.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들이대는 겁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말씀대로 이렇게 한다면서요. 하나님 말씀대로 진행하신다면서요. 그것을 한 문장 한 단어로 여러분 딱 갖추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조급함이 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느끼고 생각하고 느려요. 좀 더딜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급함이 오면 올수록 여유로운 깊은 기도 속으로 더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조급함일수록 실수할 때가 진짜 많거든요. 조급함일수록 내가 흐트러지게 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조급합니다. 내가 이렇게 내 마음 내 뜻대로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번 한 주간 생각하는 거, 보는 거, 듣는 거, 느끼는 그거 가지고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바뀌는 것은요, 내가 실천할 때 바뀌어집니다. 이렇게. 그때부터 내가 할 마음도 그래 맞다 오늘 하자, 그래 오늘 끝이다, 말씀 듣고 끝났다, 이렇게 되면 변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기도하고, 그래 한번 내가 조급함이 있을 때 그래 깊은 기도 들어가자. 그때 정말 치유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